아, 깜짝이야.
입어야 되죠? 숙소요?
네.
좋은 것 같아요, 시설.
그 자식이요? 진짜 잘 지내셨죠? 바로 수료하자마자 연락 왔어요. 군생활 꼬인 것 같다고.
아직은 정신이 없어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네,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들어오는 동안 잠도 안 오고 정신도 없, 없이 들어온 것 같아요.
전 현종이가 코, 코만 안 골았으면 좋겠어요.
아, 네, 노력할게요.
전 속옷, 속옷을 특별하게 생각해가지고 색깔별로. <laughs> 기아티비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네.
여기 맛있다고 소문이 났는데 맛있을지 궁금해요. 달달한 거. 보충전면.
아.
어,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지금 여기서 풀어요?
네. 소개도 해주시고.
이런 케이크? 뭐 이런? 어, 뭐 우리 깨끗이 잘 써보자 이번에. 그래. <laughs> 안녕하세요.
방 소개해줄 거 없죠?
네?
아니 뭐 이번 캠프를 위해 특별히 갖고 온 거.
물품이나 방 소개해줄 거.
이거 주웠습니다, 여기서.
여기 여기 있어요.
이거 주웠는데 목걸이 주인을 찾습니다.
태영 선수 없죠?
네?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이거요?
아니요.
하나.
캡티비.
구독, 좋아요?
아니, 구독하셨어요?
구독하셨어요?
아니요.
네?
아니 본인이 구독을 했냐고 물어본 거였어요.
아, 저요? 아, 저는 저 유튜브를 잘 안 봐가지고 저 넷플릭스.
아, 저희 방은 침대가 있고 일단 티비도 있고 욕실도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러게요. 벌써 있네요.
사투리 쓰시네요.
사, 사투리예요? 사투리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양수요. 남은 기간 잘 지내보자, 양수야. 지금까지 양수 없는 양수방이었습니다. 빠바.
원준이 형도 되게 잘 치고 정훈이 형도 잘 치고. 원준이 형은 반대손으로 쳐도 질걸요? 일 점. 천오백 내기? 천오백 내기? 아, 오케이. 내가 이거 핸드폰 게임으로밖에 안 해봤거든. 아, 그죠? 저는 게임을 좋아해요. 볼링 볼링 진짜 에이스거든요.
와,
제가 제가 그 자료 보내드릴게요. 저한테 볼링 치고 이렇게 공 들고
근데 진짜 죄송한데 제가 열한 번 이겼어요. 한 번 이겼어요.
그 증거가 없어가지고. 제가 제일 잘 쳐요. 아니, 여기 대충.